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이어져 있습니다. 연속이에요. 그렇다면 반드시 그 구간 안에서 최대값, 최소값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프를 보면은요, 얘네가 이렇게 생겼네요. 여기서는요. 때로는 뭐 이렇게. 근데 닫힌 구간으로 우리가 잡았거든. 그러니까 닫힌 구간이라서 양쪽 끝에 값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양끝값. A를 넣은 값, B를 넣은 값. 먼저 양끝값을 구해봅니다. 닫혀있기 때문에 걔네들도 한 몫을 합니다. 그리고 미분해가지고 극대 극소가 있는지를 조사해보는 거죠. 그래서 극대 극소까지 조사를 해본 다음에 이 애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인 거고 가장 작은 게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 때로는 양끝값이 최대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네, 그, 그 중에서 비교하는 거야. 뭐를? 양끝값과 그다음에 최대 최소값, 아, 극대 극소값으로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얘네들은 양끝값 A와 B를 집어넣어요. 에프비나 아, 에프에이 하고, 그리고 그때의 극대나 극소 얘네들이 후보가 될 수 있는 거죠. 자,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최대인 것 고르고 최소인 거를 고른다라고 하면 되고요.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극값이 없어. 요동치지 않아. 그렇다면은 양끝값이 최대 최소가 되는 거죠. 그럴 때는 에프에이랑 에프비 계속 증가한다는 거나 계속 감소한다는 얘기니까, 네, 계속 밋밋하게 그냥 이렇게 뭐 증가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A부터 B까지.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최대가 되고 하나가 최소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것들이 바로 최대나 최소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